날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17장입니다. 그들이 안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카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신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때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함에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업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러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름에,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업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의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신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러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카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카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라까지 가게 하되 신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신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 세 어떤 사람은 이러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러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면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 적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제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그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더라 아멘. 어제 말씀드렸듯이 사도행전 16장, 17장, 18장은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도를 보면서 2차 전도 여행의 경로를 한 번쯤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2차 전도 여행은요, 안디옥에서 출발을 하여서 수리아와 길리기아 땅으로 다녔다라고 15장 마지막에 나옵니다. 수리아는 안티오 교회가 있는 동네고요. 길리기아는 바울의 고향인 다소가 있는 동네죠. 그리고 16장에 가면 더베와 루스드라로 갔다고 하는데 거기에서 디모데를 만납니다. 16장 6절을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셔서 부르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서 무시 앞으로 갔다가 드로아로 내려갔다가 거기에서 마게도냐로 건너오라는 환상을 봅니다. 마게도냐는 지금으로 하자면 그리스 지역이고요. 에게해를 건너서 왼쪽에 있는 땅입니다. 16장 11절을 보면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사모드라게와 네아폴리로 지나서 빌리뽀에 이릅니다. 이제 빌리뽀에서 자주 장사, 자주 옷감 장사죠. 루디아를 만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감옥에 갇혔다가 바울과 신라가 찬송하는 그런 이야기 어제 읽었습니다. 오늘 17장으로 가면 이제 빌리뽀에서 떠나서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와 데살로니카로 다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 지도에 보면 왼쪽에 그리스 지역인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카에서는 좀 핍박이 심했죠. 그래서 17장 10절을 보면 바울과 신라는 이제 베레아로 가는데요. 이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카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운 신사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사람이 베레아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레아를 떠나서 이제 남쪽으로 쭉 내려가서 아덴으로 가는데요. 이 아덴은 지금으로 하자면 아테네입니다. 그리고 이 아덴에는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이 바울과 쟁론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대학교에서 서양 철학사를 배우면 제일 먼저 배우는 이야기들이 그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의 이야기죠. 그리고 이 아덴, 아테네에는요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바울이 가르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레오바구 언덕에서 바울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그런 모티브로 말씀을 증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알지 못하는 신이 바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지요. 사진에 보시면 여기가 마지막 한 작은 언덕이죠. 여기가 아레오바구 언덕이고요. 여기를 아크로폴리스에서 그산 위에서 내려다보면은 이렇게 펑퍼짐한 작은 언덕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2차 전도 여행 17장 부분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 또 2차 전도 여행 계속되어지는 이야기들, 그 도시들의 위치가 어딘지 한번쯤 묵상해보면 좋겠습니다.